안녕하세요. 끌림수학의 전재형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외심을 한 다음에 이제 내심을 해볼 건데, 자, 우리가 내심을 배우는 데 있어서 좀 이걸 배우고 나서 외심이랑 같이 비교를 하면서 조금 해봐야 돼요. 자, 가장 먼저 선생님이 이제 한 점을 이제 아, 가장 기초적으로 이걸 한번 해보자. 자, 우리가 원이 있어요. 이렇게 원이 있는데 이제 우리가 여기 원의 중심이 있겠죠? 그죠? 어. 원의 중심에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직선과 원이 한 점에서 만나도록 우리가 한번 그어 볼 거예요. 이 원이 한 점에서 만나도록 딱! 오케이? 어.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걸 보고 우리는 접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만난다예요. 한 점에서 만나는 거. 어. 자, 근데 그렇게 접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그 접하는 선을 보고 이런 선 보고 우리는 접선이라 그러고, 오케이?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지점, 그 접하는 지점을 우리는 접하는 점이다 해서 접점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되셨나요? 네. 자, 그 다음 우리가 이걸 원의 중심에서 접점으로 내렸을 때 우리가 수직 이루는 각도가 이제 원의 중심에서 내린 직선이 접선과 이루는 각도가 수직이다. 이걸 우리가 내심을 배우기 전에 한번 끌, 끌, 깔고 들어가 볼게요. 아시겠죠? 자, 한번 이제 한번 해보죠. 자, 우리가 음, 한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그 세 점을 우리가 이렇게 그어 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그거를 똑같은 거리에 있는 원을 한번 그려볼 건데, 그게 원이죠. 한 점으로부터 같은 점들의 모임. 자, 조금 이렇게 그어볼게요. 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내심이라는 것은 이제 내접원의 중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그건 가장 나중에 해야 될 상황이고, 내접원이라는 것부터가 뭔 뜻이냐? 우리가 이 이렇게 딱 삼각형을 그 변이 다 접하도록, 아이고 이거 접하질 않네. 자, 접하도록, 접하도록, 접하도록 이렇게 끄었고, 이렇게 접하도록, 여기서 접하도록 하는 거야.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접하도록, 여기서 접하도록, 여기서 접하도록, 여기서 접하도록, 그 다음에 여기서 접하도록, 여기서 접하도록, 이렇게 해가지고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내심이라고 하는 것은 삼각형 안에, 삼각형 안에 원이 접하는데 그 접하는 원의 중심을 우리는 내심이라고 한다. 자, 그때 이 원을 우리는 안에서 접한다고 해서, 삼각형 안에 접한다고 해서 내접원이라고 하는데, 그 내접원의 중심을 우리는 내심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까지 되셨나요? 네. 자, 그리고 우리가 가장 중요한 내심이라고 하는 것은 너네들이 외심 같은 경우에는 각 꼭지점에서 외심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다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원이 안에 있다 보니까 우리가 방금 얘기한 대로 접선, 접점까지 끄어, 접점까지 끄어, 접점까지 끄었을 때 얘네가 다 길이가 같단 말이지. 맞죠? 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알 수 있어. 왜 얘는 반지름이다 보니까 우리가 접점까지 이렇게 걸고, 우리가 내심이란 것은 그러면 세, 삼각형의 세 변으로부터 변으로부터 내심까지의 거리가 같겠죠. 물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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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직거리셔야 됩니다. 수직, 수직, 수직. 아이고, 일로가 아니고 이렇게 수직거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수직. 왜? 아까 말했듯이 그 접, 그 원의 중심부터 접점까지 선을 그었을 때 그 접선과 이 선이 이루는 각도가 구십 도라 그랬잖아. 그죠? 아, 예. 좋습니다. 자, 이거는 좀 중요시 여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자세히 보는데 우리가 보조선을 하나 그어볼 거예요. 보조선. 자, 보조선 이렇게 보조선, 보조선, 보조선 이렇게 그어볼 거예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노란 선의 길이가 다 같을까? 아니에요. 이 흰 선의 길이는 우리가 반지름이라서 같은 거지만 우리가 얘네들은 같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외심이랑 비교를 해야 될 게, 외심 같은 경우에는 꼭지점으로부터 이르는 거리가 같았고, 내심 같은 경우에는 변에서 이르는 거리가 같다라는 걸 꼭 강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걸 자세히 보면은 얘 삼각형이 직각삼각형 보이나요? 여기 삼각형도 직각삼각형이 보여요. 근데 얘네가 지금 한 변의 길이가 같고 수직 수직이고 우리가 이거는 빗변이 공통으로 겹쳐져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가 직각, 직각, 그리고 또 빗, 어? 직각 빗변, 그리고 한 변의 길이, 우리가 지난 시간 때 배웠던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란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어디 어디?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 그죠? 어, 저번 외심을 할 때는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뭐 여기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로 이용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둘이 합동이다 보니까 어디 각도가 똑같아? 여기 마주보는 여기 각이 이등분, 여기 꼭지점에 있는 각이 이등분이 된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각이 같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똑같은 원리에 의해서 여기도 X가 되고 여기도 X가 되고, 그럼 만약 여기가 세모라고 하면 여기가 세모가 되고 우리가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됐습니까? 어. 그래서 나는 나 같은 경우에는 내심을 생각을 하면 직각삼각형이라는 걸 좀 생각을 하고, 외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등변 삼각형을 좀 떠올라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조금 알 수가 있습니다. 음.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얘가 좀 중요시 여기는데, 우리가 외심 같은 경우에는 수, 수, 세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었어. 하지만 뭐 어, 그림을 안 그려도 되겠죠? 어, 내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노란 선, 각이 세 각을 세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이등분선의 교점. 우리가 내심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각을 이등분하는 이 노란 선 세 선 있잖아. 그거를 그거가 만나는 점을 우리가 내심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됐어요? 어. 그래서 항상 외심이라고 외심이랑 비교를 해야 될 게, 우리가 외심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좀 써줄게. 외심 같은 경우 간단하게. 자, 외심이 이렇게 원이 있었으면 간단하게 그릴게. 자, <laughs> 자, 여기 외심이 있었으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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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반지름이어서 다 똑같았고, 우리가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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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직 이등분, 수직 이등분, 수직 이등분 이렇게 돼가지고 우리가 외심 같은 경우에는 뭐였어? 첫 번째로 일단은 세 꼭지점으로부터 세 꼭지점이었고, 세 꼭지점으로부터 외심까지 거리가 같았고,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얘 같은 경우에는 수직 이등분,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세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뭐 세, 어, 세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뭐 이런 거 있었어요. 이런 거 뭐 굳이, 아, 굳이가 아니고 엄청 비교하면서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시험 문제에서도 우리가 외심이나 내심 둘 다 나올 수도 있지만 아무튼 적어도 백 퍼센트는 둘 중에 하나는 정의 내는 문제는 꼭 있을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어서 한번 해줘, 내심 또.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선생님이 여기서 합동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말하는 여기와 이 선과 어디까지? 여기 만나는 접선과 접선이 만나는 지점과 만나는 지점에서 이 접점까지의 그 양쪽에 있는 애들의 길이가 어때요? 똑같겠죠. 왜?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니까. 맞죠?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랑 여기랑 똑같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럼 똑같은 원리에 의해서 어디도? 여기도 여기도 여기랑 여기랑 어, 뭘로 하지? 네모? 어, 네모로 이렇게 여기랑 여기랑 똑같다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럼 똑같이 여기도 여기도 여기가 만약에 A, 여기까지가 A라고 했으면 여기도 어디까지? 접점까지가 A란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되셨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좀 이걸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외심 같은 경우에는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외심이 있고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각도가 생기는 각도가 있었으면 여기를 만약 X라고 했으면 우리가 여기가 이엑스라는 걸 우리가 했습니다. 그죠? 어, 내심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공식이 복잡해. 어, 복잡해. 어떻게? 우리가 똑같은 원리에 의해서 얘도 한 외각은 다른 두 내각의 합과 같다를 이용을 해서 증명을 했잖아. 그럼 여기도 똑같아. 여기도 요만큼은 우리가 네, 세모 더하기 X고, 우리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은 세모 더하기 동그라미잖아. 그죠? 어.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엑스 더하기 이 동그라미 더하기 이 세모는 이엑스 더하기 이 동그라미 더하기 이 세모는 우리가 백팔십 도라는 거 알고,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니까 자, x 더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는 우리가 구십 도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쵸? 어. 이거 다 우리 암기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 공식 유도는 몰라도 우리가 음, 이렇게 내심의 이제 성질들 그리고 뭐 이렇게 공식 같은 거 이제 각도 구하는 공식을 낼 건데 이런 거는 다 외워주시면서 그림을 한 번씩 다 그려보세요. 선생님이 이제 그림을 따라서 어, 그러면 충분히 외워집니다. 네, 외워져요. 그 대신 꼭 그려보셔야 돼요. 알겠죠? 어. 자, 아무튼 x 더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가 구십 도라고 했어. 근데 우리가 여기에 이루어져 있는 게 세모 더하기 x 더하기 세모 더하기 동그라미다 보니까 결국은 여기에 통째로 생기는 각도는 각도는 여기 각도는 아이고 이거 분홍색이네. 어. 각도는 구십 도 더하기 세모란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었어. 그죠? 어. 근데 우리가 여기가 몇 도야? 지금 이 세모란 말이야. 그죠? 어. 그러면 우리가 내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외심 같은 경우에는 두 배였지만 내심 같은 경우에는 이 세모였다가 세모 더하기 구십 도가 됐어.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가 아 여기다가 세모에다가 이, 나누기 이를 해준 다음에 이분의 일을 한 다음에 구십 도를 더한 거겠구나. 우리가 이렇게 알 수가 있어. 자, 한번 문제 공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주면 내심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여기가 x다 라고 얘기를 하면 얘는 그거에다가 나누기 이를 해준 다음에 구십 도를 더한다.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구십 도다. 이렇게 우리가 유도를 할 수가 있다고. 근데 이거는 유도하기보다는 이 공식을 외워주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얘는 각도는요. 뭐 이런 그림 그리는 것 자체는 다 이제 너네들이 그려보면서 암기를 시켜야 되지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공식은 뭐 이 각도 공식은 외우셔도 좋다. 되셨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 그 다음 이걸 한 번만 다시 그릴게. 아우, 이거 좀 복잡해. 이걸 복잡해. 이제 넓이를 좀 관점을 볼 건데, 자, 일단 원부터, 음, 원부터 자, 싹. 아, 이거 대충 그릴게. 이제 넓, 이제 넓이니까 싹, 아, 아, 이렇게 하자. 씨. 어, 자, 이렇게 하고, 자, 우리가 이렇게 한 번만 다시 연습을 해볼게. 자, 우리가 세 변으로부터의 내심, 아니, 변으로부터 내심까지 이르는 거리가 똑같다. 왜? 반지름이라서. 그 다음에 세 각을 이등분 시켜주는, 세 각을 이등분 시켜주는 애 교점이다. 이등분 시켜주는 애 교점이다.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죠. 오케이? 자, 그 다음 우리가 이걸 좀 한번 볼게요. 요만큼의 길이를 우리가 A라고 하고, 요만큼의 길이를 우리가 B라고 하고, 우리가 요만큼의 길이를 C라고 한번 해볼게요. 아시겠어요? 어. 그 다음에 우리가 반지름을 우리가 요만큼이 반지름이다 보니까 우리가 R, 우리가 요만큼이다 R, 요만큼이다 R, 우리가 이렇게 해주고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볼 거예요. 우리가 내심의 삼각형의 문제예요. 삼각형 내심일 때 삼각형 넓이, 내심일 때 삼각형 넓이, 귀찮으니까 삼각형 넓이 이런 식으로 쓸게요. 어, 그러면 우리가 넓이는 물론 밑변 곱하기 높이도 있어요. 어, 밑변 곱하기 높이도 있지만 우리가 어떻게 하고 싶냐면 어, 공식을 좀 따로 만들어 보고 싶은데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은 이 분홍색 기준으로 삼각형이 세 개가 있다는 거 보이십니까? 보이죠? 어, 그러면 우리가 이 세, 세 개의 삼각형의 넓이를 다 더해서 전체 넓이를, 전체의 넓이의 삼각형을 구할 거예요. 오케이? 어, 그러면 우리가 여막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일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에이알. 그 다음에 이쪽의 넓이는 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분의 일. 그래서 이분의 일 비알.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에 마지막은 이분의 일 씨알. 어, 욕, 어, 욕 같네. 어, 어. 자, 그 다음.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이분의 알로 한번 분배 법칙 전후로 돌려볼 거예요. 묶는다는 표현을이라고, 묶는다는 표현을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어, 그러면 자세히 보면 우리가 R은 뭐라 그랬고 한글로 쓸게 반지름이라고 그랬고, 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우리가 보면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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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한 거죠. 그쵸? 어. 아, 그러면 우리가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뭐? 전체 삼각형의 둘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어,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는 물론 밑변 곱하기 높이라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내심일 때는 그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그 네, 삼각형의 둘레, 전체 삼각형의 둘레를 곱해주면 우리가 삼각형의 전체 넓이를 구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되셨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에 걸맞는 좀 문제를 준비를 해봤는데 잘 봐요. 음. 잘 봐요. 잘 봐요. 이거 그냥 내심까지 다 지워. 자, 이거를 원을 한번 싹 그려주고, 아, 그냥 그려. 어. 그리고 직각삼각형을 우리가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자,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에 육 센티미터, 여기 수직이에요. 여기가 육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였을 때 우리가 이 원의 반지름을 구하고 싶다를 한번 해볼 거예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이거는 여기 문제를 풀면서 두 가지의 의미로 좀 해석을 할 건데요. 어, 한번 해보자. 음. 두 가지로 풀이를 해볼 건데, 일단은 첫 번째, 넓이 이용하기. 넓이를 이용해서 우리가 한번 풀어볼 겁니다. 넓이를 이용해서. 어, 넓이를 이용해서는 우리가 선생님이 어떻게 넓이를 구한다고 했어요? 어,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다 더하면은 십사, 이십사네요. 그쵸? 어. 그 다음에 얘가 삼각형 구하는 넓이야. 근데 우리가 수직 표시가 있으면 밑변이나 높이를 정의가 된다고. 어떻게? 지금 뭐 너네들 관점이 다르겠지만 뭐 우리가 자세히 그리면 여기가 밑변이 육 센티미터고 얘가 팔 센티미터니까, 얘가 팔, 높이가 팔 센티미터니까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고. 어떻게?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팔 간단하게. 그럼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내심 밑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밑변 곱하기 높이랑 우리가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를 다 더하다 보, 아니, 다, 아니, 삼각형의 둘레를 다 곱해주면 우리가 얘네 둘이가 똑같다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됐어요? 어, 오케이. 그렇게 방정식을 세우면 우리가 R이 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R이 어디야? R이 어디야? 여기가 R이야. 여기가 R. 여기, 여기, 여기 접점으로부터 이루는 거리가 같다. 접점으로도 이루, 에, 뭐, 접점까지 이루는 거리가 같다. 막 이렇게. 어. 그럼 우리가 여기가 몇 센티미터란 거야? 이 센티미터란 걸 우리가 구할 수가 있지. 오케이. 됐습니까? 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뭐 두 번째는 뭐냐면 어, 합, 직각삼각형 합동 이용하기를 해볼 겁니다. 직각삼각형 합동 이용하기. 길이 같은 거 이용하기. 어, 자, 합동을 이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합동 같은 경우에는 아까 알에이치 내심일 때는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라고 그랬죠. 그쵸? 어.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꺼보고, 이렇게 꺼보고, 요렇게 이렇게 그어볼 겁니다. 되셨나요? 어, 그러면 우리가 여기 반지름을 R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우리가 여기가 길이가 똑같고 여기가 수직수직이다 보니까 여기에 있는 사각형이 정사각형이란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오케이? 어, 그래서 우리가 여기가 R이고 얘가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이 하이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가 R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죠? 어. 자, 그리고 이러고 구할 때 예를 들어서 세변, 내심일 때는 세변의 길이를 알 때 세변의 길이를 알 때, 길이를 알 때, 세변의 길이를 알 때 길이 세분화시킨 그 길이 하나하나를 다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구하냐면 날개식으로 구해줄 거예요. 날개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구해줄 거예요. 날개식으로. 어. 자, 우리가 여기가 육 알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요만큼의 길이가 육 마이너스 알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요만큼의 길이가 팔 마이너스 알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까? 전체 길이에서 R을 뺀 거니까요. 그쵸? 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삼각형이랑 여기 삼각형의 알에이치에스 합동이기 때문에 우리가 육 마이너스 알이라고 여기도 나타낼 수 있겠죠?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똑같다 그랬으니까 잊지 마세요. 접점까지, 접점까지 어, 잊지 마세요. 어. 자, 그 다음에 여기가 팔 마이너스 알이라고 그랬고, 되셨나요? 어. 그러면 우리가 저거 보면 육 마이너스 알이랑 팔 마이너스 알을 더해주면 우리가 몇 센티미터라는 거 알 수 있어? 십 센티미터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계산을 이걸 해주면, 간단히 해주면 우리가 R은 이라고 똑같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맞죠? 어. 자, 근데 얘가 직각삼각형일 때는 우리가 넓이를 이용해서 풀 수가 있단 말이야. 그죠? 어. 근데 우리가 이제 이 합동이호가 세변의 길이를 알 때는 직각삼각형이 굳이 아니어도 돼요. 세변의 길이를 알 때 뭐 직각삼각형이 아니어도 우리가 하나를 R이라고 놓고 그렇게 날개식으로 풀어주면 우리가 이렇게 세분화시킨 길이 하나하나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자, 내심은 여기까지 하고요. 뭐 다음 시간에는 평행사변으로 나갈 거긴 한데, 자, 이 외심, 내심을 공부하면서 우리가 항상 내심 따로 외심 따로 공부하는 게 아니고 외심이랑 내심이랑 비교를 하면서 우리가 공부를 꼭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어, 그래서 외심 내심을 할 때는 먼저 외심 따로 그림 그려보고 내심 따로 그림 그려보고 그리고 외심 내심이랑 같이 비교하면서 우리가 암기를 해주면은 금방 외심 내심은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나요? 고생하시, 아, 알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 어, 다음 시간에 평행사변형에서 뵐게요.